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공부톡톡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 이게 다 뭔지 아십니까? 제가 저번 학기에, 그러니까 지난 일 년 동안 학생들에게 외우게 했던 수많은 단어책들인데요. 사실 영어 공부하면서 가장 큰 고민이 단어 외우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단어 잘 외울 수 있는지, 그리고 단어 외우는데 꿀팁은 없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오늘은 단어 어떻게 외워야 합니까? 네, 정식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시간과 정성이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외우려고 하는 시도는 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 보면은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가르치는 친구들 중에도 저를 만날 때마다 백 개의 단어를 시험 봐야 되는데 집에선 하나도 안 했다고 하고 그냥 학원 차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잠깐 보고 구십구 개, 구십팔 개 맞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공부를 나름대로 했는데 사십 개, 오십 개 받는 친구들은 그것도 엄청 부러워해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친구가 그 정도 레벨에 올라갈 때까지 이미 공부를 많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랑 여태까지 쌓아올린 단어 공부의 질적인 차이가 커요. 양적인 차이도 크고. 그러니까 그 단계까지 가려면 멀었으니까 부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네, 아무래도 단어 공부 같은 경우는 다른 과목에 비해서 선천적 요소가 조금 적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 수학적 사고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논리적 이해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시간적으로 어, chronicle하게 리니어하게 쭉 정리해서 외워야 되는 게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A는 B, C는 D 이렇게 외워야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선천적 요소는 적으니까 좀 열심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예를 들어 수학 이 등급 받는 학생이 있고 수학 사 등급 받는 학생이 있는데, 사 등급 받는 학생한테 너 열심히 해가지고 수학 이 등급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네, 그 솔직히 얘기해도 진심이 아닐 거예요. 하지만 단어는 다릅니다. 단어는 어, 잘하는 학생은 금방 따라잡을 수 있어요. 금방은 좀 죄송합니다. <laughs> 금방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잘하는 학생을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어는 학생들이 고레벨로 올라갈수록 조금 둔화되는 과목이에요. 학생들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덜하게 되니까 아, 아직은 시간도 있고 단어 외우는 거는 못하는 학생들한테 더 희망이 있는 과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들어가기 앞서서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일단 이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깜지 쓰기. 이게 계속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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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씨 쓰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글씨 쓰면서 하는 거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니까 가능하면 깜지 쓰는 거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어폰 끼기. 단어 공부를 하면서 다른 음악이나 영어나 뭐든 듣고 있으면은 단어 공부가 되는 걸 방해합니다. 그러니까 단어 공부 제대로 하시고 싶으시면 이어폰은 빼셔야 되겠고요.
세 번째는 이거는 아마 다른 분들이 에? 하면서 말도 안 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단어장 만들기입니다. 저는 단어장 만드는 거 별로 지지해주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단어장을 만들어서 그 단어가 나왔을 때 다시 펴봐야 의미가 있거든요. 시험 볼 때 다시 펴보고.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의 경우에는 단어장을 만드는 데만 집중을 하고 다시 그걸 펴보지 않아요. 활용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단어장을 어떻게 만들면 활용이 될까? 에이비씨 순으로 정리를 해볼까요? 컴퓨터입니까? 그것도 안 돼요. 만약에 이걸 컴퓨터로 정리한다. 저는 그건 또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어장 만드는 거는 어디까지나 그 단어장을 다시 펴서 복습을 한다는 것에 주안점이 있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단어장을 만드는 데 시간을 다 써가지고 어, 단어장을 복습하는 데는 시간이 거의 안 가요. 그럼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노동한 겁니다. 이거는 깜지쓰기와 마찬가지로 절대로 하면 안 될 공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단어만 외우기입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야? 단어 외우는 거 얘기하는데 단어만 외우면 단어가 늘지 않습니다. 단어를 외우면서 리딩도 해야 되고 리스닝도 해야 되고 writing도 해야 됩니다. 조금 있다가 보여드릴 모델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어, 단어는 굉장히 다각적으로 자극을 받아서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단어를 외우면 금방 사라지는데 단어를 외운 다음에 그 단어를 reading passage를 읽다가 만나신다든지 외운 단어를 writing passage에 써먹으신다든지 이럴 경우에 그 단어가 완벽하게 입력이 끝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하지 말아라만 봐도 사실 큰 도움이 되실 텐데 그러면 어쩌란 말이냐 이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어, VAK Dominance Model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교 때 교육학 하면서 배웠던 건데 어, 학습자가 어떻게 인지를 하는가랑 단어 공부랑 엮어서 여태까지 제가 봤던 단어 잘 외우는 친구들을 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비주얼입니다. 비주얼은 뭐냐면 학생들이 인지할 때 단어를 그림 파일로 인지한다는 거예요. 그림 파일로 인지해서 머릿속에 단어 일 점 제이피지, 단어 이 점 제이피지 이렇게 그림 파일이 쌓여간다는 거예요. 단어 일 점 제이피지를 눌러봤더니 어, 그 단어에는 충고하다가 들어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A D V I S E 요 단어가 충고하다라는 이 그림이랑 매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충고드릴 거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은 건데요. 깜지를 쓰지 마시고 시험을 눈으로 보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단어책을 잡고 이거를 쓰면서 시험 보지 마시고 이렇게 가려서 가려서만 어, 요 단어는 무슨 뜻일까? 요 단어는 무슨 뜻일까? 이렇게 눈으로만 시험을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단어 카드를 만드는 게 되게 좋습니다. 아니, 아까는 깜지 쓰지 말고 아까는 단어장 만들지 말라며. 단어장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만든 다음에 복습을 안 하면 무용지물이 되잖아요. 단어 카드는 뭐냐면 정해진 단어를 예를 들어 이번 주에 내가 오십 개를 외워야 돼. 그럼 오십 장의 카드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오십 장. 그래서 앞쪽에는 단어 쓰고 뒤쪽에는 뜻 쓰고, 이거 컴퓨터로 하면 금방 할 수 있어요. 금방 잘라버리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뒤에 앞장 뒷장을 이렇게 바꿔서 뒤집으면서 단어를 외우시면은 금방금방 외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뽑아준다는 거죠. 앞장에 이렇게 칸을 만들어서 단어만 주르륵 써가지고 뒷장에 이제 학생들이 뜻을 쓰면서 이걸 다 줄줄줄 잘라놓은 다음에 뒤집으면서 뜻을 맞춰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단어 카드를 활용하는 방법은 지금 설명드리는 V 모델, 그러니까 시각이 발전하는 학생들, 시각이 특히 발달한 학생들한테도 주요하지만 K 모델, kinesthetic, 그러니까 운동신경이 발달한 학생들에게도 굉장히 유효한 방법입니다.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 단어 카드를 만드실 때 혹시나 단어 카드를 만드시거나 아니면 난 V 모델이지만 단어장을 좀 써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색깔을 다양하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펜이 많으시면 좋아요. 색깔 펜이. 뭐, 이, 이거는, 이 단어는 빨강, 이 단어는 파랑, 뭐 잘 외워지는 건 빨강, 잘 안 외워지는 건 파라, 보라, 뭐 이런 식으로 자기 나름, 나름대로 막 색깔 규칙을 막 만들어서 색깔을 많이 넣어주시면 색깔이 그 단어를 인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생님, 시험 문제는 다 까망으로 나와잖아요. 아니, 그렇게 되지 않아요. 시험 문제에서 promise가 나왔는데 promise가 약속하다인 건 바로 그림 파일이 연결이 안 돼요. 근데 promise가 어? promise 보라색이었는데? 라고 연결한 다음에 아, 이거 약속하다, 이런 식으로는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V 모델을 가지고 계신 분들, 단어 카드나 단어장을 이용하실 분들은 최대한 다양한 색깔을 이용해서 아, 이거 무슨 색이었는데 하는 링크도 걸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두 번째는 오디오형입니다. auditory형이고 뭔가 청각적으로 어, 단어를 저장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대부분이 이런 형태가 많습니다. 현대에는 친구들이 미디어랑 굉장히 친하게 지내면서 컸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어, 들어서 무언가를 인지하는 거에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단어가 소리 그리고 음성 이렇게 mp3 파일로 mp3 일, mp3 이, mp3 삼 이런 식으로 저장돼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런 친구들은 단어도 들어서 외우면 빠릅니다. 근데 들어서 외우는 방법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 책을 홍보하는 건 아닌데 이게 이투스에서 나오는 워드마스터입니다. 워드마스터 같은 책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워드마스터 포함해서 많은 단어책들이 mp3 파일을 같이 넣어줘요. mp3 파일을 들으면서 외울 수 있게 해주죠. 그래서 학생들이 음악 듣지 않고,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 중에 이어폰 빼자고 그랬잖아요. 하지만 요 경우는 다르죠. 어, 음악을 듣지 않고 단어를 듣고 다니는 겁니다. 단어를. 그러면 이 단어를 듣고 그 다음에 뜻이 나오고 단어를 듣고 뜻이 나오고 하다가 단어가 나온 다음에 뜻이 나오기 전에 자기 마음속으로 뜻이 생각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실제로 단어 외우는데 시간은 거의 안 쓰게 돼요. 왜냐하면 왔다 갔다 이어폰만 꽂으면은 단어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게 되게 문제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거 시켜도 잘 안 한다는 겁니다. 정말 안 해요. 이런 거 정말 왜 안 할까요? 정말 좋은 건데. 만약에 이런 mp3 파일이 이용 가능하지 않으시면 녹음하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단어장을 여시고 단어장을 제너럴, 일반적인, spill, 엎지르다, usual, 보통의 하면서 단어를 녹음을 쭉 해놓으신 다음에 스마트폰 다 갖고 계시잖아요. 어, 그 녹음한 거를 듣고 다니시면 좋은데 어, 아까 다 만들어진 것도 학생들이 안 듣는다고 했잖아요. 이거 만들겠습니까? 잘 안 만듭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고민이 많으시다면 단어 외우는 거에 이렇게 녹음하셔서 어, 듣고 다니는 거 정말 추천합니다. 본인 목소리면은 더 잘 외워져요. 만약에 본인이 녹음해서 한번 단어를 외워보겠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녹음을 할 때 높낮이를 좀 바꿔보시는 거 좋습니다. 높낮이를. 그러니까 advice, spill 이렇게 위아래로 바꿔서 하시면 좋고 감정을 넣으셔도 좋고 주변 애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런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선생님, 이 단어를 녹음해야 되는데 어떤 소리를 내는지 이 단어 어떻게 발음하는지 몰라요. 요즘에는 네이버에 들어가면은 어, 눌러 단어를 친 다음에 소리를 누르면은 그 단어 어떻게 발음하는지 영국식, 미국식으로 다 발음해줍니다. 그래서 발음하는 법도 거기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소리를 활용해서 단어를 외우는 것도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소리를 이용해서 외우는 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도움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은 K형인데 이 K가 발달한 사람들이 사실은 공부에 적합하지 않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Kinesthetic은 운동신경과 인지가 연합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거를 단어장을 들고 돌아다녀야 됩니다. 가만히 앉아서 하기 힘든 친구들이 있잖아요. 어머님이 앉혀가지고 야, 한 시간 단어 외우고 나와 그랬는데 막 애가 막 안절부절하고 막 못 앉아있고 막 이렇게 된다. 그럼 차라리 이 단어장을 들고 어, 목욕탕에서 십 분, 주방에서 십 분, 소파에서 십 분, 자기 방에서 십 분, 뭐 더 넓게 치면 밖에 나가서 편의점에서 십 분, 약국에서 십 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외우게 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이런 친구들은 돌아다니면서 외우려면 단어장을 따로 잡거나, 그러니까 요 책을 다 들고 다니긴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날 외울 만큼의 단어장, 복습용이 아닙니다. 버릴 거예요. 그리고 단어 카드 같은 걸 만들어서 들고 다니면 좋겠죠. 사실 아까 V 모델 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단어 카드 만드는 거 어렵다, 힘들다 하시면 포스트잇 사세요. 다이소 가면 천 원에 이만큼씩 팝니다. 그거 사가지고 하나씩 쓰세요. 뭐 어렵습니까? 그거 그렇게 아깝습니까? 천 원?
그러니까 어머님이 많이 사주세요. 한 만 원어치 사주세요. <laughs> 단어 외운다는데 그거 뭐 아까워요. 그래서 거기다 앞에는 단어 쓰고 뒤에는 뜻 써있게 써가지고 단어 카드로 활용하시면 좋고, 특히 이 K형, 그러니까 움직이는 게 발달된 친구들, 가만히 못 앉아있는 친구들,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집안 곳곳에 단어장을 막 붙여놓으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포스트잇에 써가지고 막 어떤 거는 옷장에 붙이고, 어떤 거는 자기 책상에 붙이고, 어떤 거는 컴퓨터에 붙이고, 어떤 거는 세탁기에 붙이고, 이렇게 해서 어 예를 들어 promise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아, 이거 세탁기에 붙어 있었는데 어 약속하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링크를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다는 걸 꼭 알아두시면 좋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발달한 K형 같은 경우는 외우는 순간들이 막 다각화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시험 직전에 외운다기보다는 단어를 굉장히 오랜 시간 외우는 게 좋고, 뭐 어떤 학습 유형이랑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K형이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퀴즈 내면 좋아요. 친구들이랑 혹은 어머님이랑 퀴즈를 자꾸 내서 이 단어의 추억거리를 만들어야 돼요. 경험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자꾸. 그래서 아, 이거 엄마가 냈던 문제인데, 아, 이거 내 짝꿍이 냈던 문제인데, 이런 것들이 쌓일수록 어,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한 조건이 많이 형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일단은 A형, 그러니까 들어서 외우는 게 가장 경제적이고 유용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지만, 어쨌든 학생들은 all V, all A, all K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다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셋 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가지 자극을 이것저것 다 해보시고, 아, 내한테 이게 잘 맞는 것 같다. 근데 이거 하다가 슬럼프가 오면 아, 좀 요런 것도 섞어볼까? 하면서 다양한 공부를 다각화해서 여러분들이 외워보시라고 이 방송 준비하게 됐고요. 여러분들 단어는 다른 과목과 상관없이 금방 따라잡을 수 있고 금방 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점에 가서 알맞은 레벨의 단어장을 잡으시고 걔를 자기 중학교 일정, 뭐 예를 들어 내신, 수행 이런 거랑 관계없이 그냥 꾸준하게 세 바퀴를 돌려도 일 년이 다 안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어 천천히 돌려보면서 여러 바퀴 돌려보면서 다 외워지고 익숙해질 때까지 돌리시고, 그 다음에 어 그럼 다음 레벨 해야지, 이런 식으로 해도 중학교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다 외우는데 일 년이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잘하는 친구들은. 그러니까 천천히 나는 할 수 있다, 단어는 별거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다각화시키시고 꼭 시간을 좀 투자하셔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단어 잘 외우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Joey쌤의 공부톡톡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